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에서 스포츠 분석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프로토왕 니카라고 합니다. 10월 24일 NBA 분석방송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앞에 있는 거는 제 최근 적중 내역이고, 어제 같은 경우도 메인은 비록 안 들어왔지만 중배당은 적중했습니다. 셀본프렌, 시그마 2.5 언더, 영보이즈 2.5 오버 이런 식으로 적중을 했고, 무승부도 들어왔죠. 최근에 이렇게 3개 무승부 6무 들어왔습니다. 들어왔고, 일단 제가 해외 축구 같은 경우는 이전 영상에서 제가 영상을 올렸습니다. 영상 올렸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방송을 동시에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좀 도움 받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생방송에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보다는 좀 더 알려드리니까 생방송에 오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신청하실 분은 신청하시면 됩니다. 숲TV 쪽지를 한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곧 진행할 예정입니다. 신규 회원 같은 경우. 일단 지금 알고리즘에 지금 등록이 잘 안되고 있는데, 지금 유튜브로 보신 분들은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 채널 구독하셔가지고 제가 어떻게 보는지 이런 거 좀 보시면 그래도 어차피 공짜로 알려드리니까 참고하시면 분명히 도움 되신 날이 훨씬 많으실 겁니다. 그 다음에 해외 축구에도 제가 이전 영상에서 어떤 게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도 해드렸으니까 잘 참고해보시면 아마 좋은 결과가 있는 날이, 도움되는 날이 아마 훨씬 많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네, 구독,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 생방송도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내일부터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볼 것 같습니다. 방금도 말했지만 해외 축구는 제가 말을 해드렸고, 이전 영상에서 말을 해드렸고, NBA 간단하게 제가 어떻게 보는지만 말을 해드리고 간단하게 방송 종료할게요. 그냥 알고리즘이 잘 등록이 안 되어서 한번 그냥 영상 한번 올리려고 한번 찍습니다. 일단은 NBA 같은 경우 지금 시즌 초반이긴 한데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나쁘지 않아 보이고, 아마 제가 말하는 언오버가 아마 기준점이 아마 오를 확률이 좀 있어 보입니다. 안 오를 수도 있긴 한데 아마 제 생각에는 오르지 않을까? 좀 그렇게 예측은 일단 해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구두로 일단 말을 할게요. 간단하게. 네, 토론토하고 밀워키 경기 보겠습니다. 토론토하고 밀워키는 231.5 쪽, 231.5 오버 쪽 볼게요. 간단하게 NBA는 그냥 말을 해드릴게요. 어떻게 보는지만 그냥 말하고 끝내겠습니다. 네, 올랜도하고 애틀란타 경기. 지금 올랜도가 지금 이번 시즌에 좀 잘해주고 있는데 저는 이 경기는 올랜도 승, 그 다음에 기준점이 올랐습니다. 2점이 올랐는데 저는 그래도 233.5 오버 줘 볼게요. 그냥 닉스하고 보스턴 같은 경우는 보스턴 프렌 5.5 프렌, 그 다음에 229.5 오버 이렇게 볼게요. 근데 휴스턴하고 디트로이트 같은 경우에는 휴스턴 승에 226.5 오버 줘 보겠습니다. 근데 멤피스하고 마이애미는 233.5 오버 줘 볼게요. 근데 뉴올리언스하고 샌안토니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웬반야마가 너무 지금 잘해주고 있죠. 저는 이 경기는 이 기세를 타고 저는 샌안토니오 승, 그 다음에 욕심 부린다면 3.5 마인 승, 그 다음에 231.5 오버 줘 볼게요. 그 다음에 레이커스하고 미네소타 같은 경우에는 미네소타 승, 그 다음에 225.5 오버 쪽으로 보고, 포틀랜드 골든 스테이트는 226.5 오버 줘 보겠습니다. 저는 일단 이렇게 한 이 정도로 NBA는 보고 있습니다. 마음에 맞는 거 잘 골라가셔가지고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제가 말하는 경기 오버 같은 경우는 잘하면 기준점이 오르는 경기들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참고 한번 해보시고 NBA는 좀 간단하게 찍을게요. 이전 영상에 해외 축구 영상 올린 게 있습니다. 잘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구독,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 그래도 나름 좀 경기들을 좀 잘 보니까 그래도 이렇게 적중을 좀 적중이 잘 나오고 있겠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좀 간단하게만 찍을게요. 그냥 어차피 지금 노출되려고 찍는 거라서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잘 한번 참고 한번 해보시고 오늘도 좋은 결과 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만 할게요.